좋아하는 낚시터가 다른 사람에 의해서 훼손되고 더럽혀진다는
너무 또 지금 지저분해가지고.
우리도 같이 어, 청소를 해보자라는 뜻에서.
예.
발로다가 손이 끼가지고 아파서 혼난 적도 있고,
어마어마한 쓰레기의 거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무심결에 버리는 것이 우리를 죽인다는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네.
많은 생명체가 공존하는 드넓은 바다. 공존을 위해서는 우리도 바다에 무언가를 해야만 합니다. 일 년에 단 한 번, 바다를 위한 날. 오늘 그 의미를 되새겨 보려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른바다 착한 낚시인 이성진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오월 삼십일일 바로 바다의 날인데요. 바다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되새겨봐야 할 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도 몰랐던 사실인데요. 실제 바다의 날은 장보고 대사가 청해진을 설치한 날로 지정을 했다고 하네요. 이런 의미 있는 날에 어떤 노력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저희 푸른바다가 그 의미 있는 많은 행사들의 이모저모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려 합니다. 자, 그럼 푸른바다를 살리기 위한 그 작은 노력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푸른 바다에서 진행되는 바다 살리기 프로젝트는 총 열 가지로 구성되는데요. 시청자의 참여로 함께 만들어집니다. 모두의 노력으로 만들어가는 푸른 바다. 지금 그 의미 있는 노력이 시작됩니다. 따스한 봄 햇살이 비춰지는 오월. 본격적으로 물고기들의 산란철이 시작될 무렵 벌써부터 치어 방류를 시작하는 사람들을 찾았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모여든 사람들은 다름 아닌 바다 환경 보호에 관심이 많은 지역 조구업체 사람들. 부산수산자원연구소의 후원으로 진행된 이번 치어 방류 행사는 감성돔 치어 오만 마리가 바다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간단한 육상 방류에 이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해상 방류를 위해 분주하게 움직이는 사람들. 치어의 생존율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치어를 옮기는 과정에서의 시간이라는군요. 드넓은 바다의 품으로 돌아가는 새 생명들. 거칠고 힘든 바다일지도 모르지만 부디 잘 자라나기를 바라봅니다. 이날 방류된 치어는 바로 감성돔. 요즘 들어 부쩍 줄어든 어족 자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이천십육 년 제십 회 조운사 치어방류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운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 이십사일 주식회사 조운사 대표이사 이정훈 축하드립니다.
아무쪼록 제가 그 받은 이 어떤 응원들과 힘을 이십 회, 삼십 회 어떤 치어방류를 통해서 정말 풍요로운 바다를 만들고 바다 나가면 감시였던 한 마리, 두 마리 있던 이렇게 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전 해안가 청소로 시작된 치어 방류 행사. 오십여 명이 시작한 청소는 쓰레기로 더럽혀진 해안을 몰라보게 깨끗한 바닷가로 바꿔놓았습니다. 육상 방류를 시작으로 점점 더 그 열기를 더해가는 치어 방류 행사.
잘 자라라.
손에서 손으로 전달되는 치어는 분명 바다를 풍요롭게 만드는 초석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해상 방류를 앞두고 내리는 굵은 빗방울. 하지만 궂은 날씨에도 치어 방류 행사는 계속됩니다.
치어방류 및 갯바위 청소에 참여한 오십여 명의 낚시인들. 이들 모두와 함께 푸른 바다를 볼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다음 날, 부산에서 열린 또 다른 치어방류 행사. 사단법인 한국낚시협회에서 주관한 이날 행사는 부산수산자원연구소에서 후원하였으며 조구업계에 종사하는 많은 관계자가 참여하여 부족해진 어족자원에 대한 뜨거운 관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날 방류되었던 치어는 감성돔 오만 마리. 곧 다가올 바다의 날을 앞두고 뜻을 모아 진행되었던 치어방류 행사. 부산의 상징인 광안대교를 배경으로 감성돔 오만 마리는 모두 바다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야, 많이 간다.
요번에 부산수산자원연구소에서 감성돔 오만 미를 갖다가 저희 한국낚시협회하고 같이 공동으로 치어방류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참 상당히 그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어, 한국낚시협회에서는 감성돔뿐만 아니라 민물의 붕어 그리고 모든 어, 치어 행사를 계속 지속적으로 해나가겠습니다.
어자원 보호하는데 적극적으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휴, 좀 자주 뵙는 것 같아요.
아, 다시 뵙네요. <laughs> 네.
<laughs> 그래요.
네.
기분 나쁘신 거 아니시죠?
아, 이제 전혀 없습니다.
<laughs> 예, 그래요. 사실은 지금 시기가 치어 방류의 최적기라 어, 저희가 이렇게 자주 뵙는 것 같은데, 어, 오늘 바다의 날이라고 하네요. 예, 그래서 여러 좋은 일들이 이루어진다고 해서 저희 푸른바다가 그 여러 행사들에 한번 참여를 해보려고 이렇게 지금 자리를 했는데요.
네네.
오늘 그 중에 이러한 그 중에 하나로서 그 치어 방류 행사도 이루어진다고 해서 지금 연구원분들 찾아왔습니다.
네. 네네.
예, 그 보통 치어 방류 행사를 하다 보면 보시면서 예, 소중하게 길렀던 치어들이 풀려나가는 거는 방류가 되는 건 기분이 좋지만 약간 아쉬운 점들이 없지 않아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네네. 네. 저희 연구소 같은 경우는 뭐 수정란을 구입해 와가지고 한 구십 일 정도를 키워서 이렇게 방류 행사를 지원하게 되는데요.
네네. 음. 네네.
사실 그 행사에 계신 분들은 그냥 뭐 치어만 들고 와가지고 나가서 방류하는 모습만 보기 때문에 저희가 어떤 과정을 키워서 어떻게 방류를 하는지에 대한 소중함을 좀 많이 못 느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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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어, 오늘은 어, 저희가 이제 방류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방류를 또 하루차를 실어서 그 행사장에 가는 것까지 어, 좀 과정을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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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혹시나 사실은 정성껏 키운 치어들이 어, 놓아주는 그 좋은 마음은 알겠는데 그 방법에 대한 잘못된 어, 어떤 어, 지식도 있는 것 같다.
네네.
아, 그러고 이제 오늘 한번 같이 동행을 하면서 어, 제대로 한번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다.
네네네.
예, 그런 말씀이시죠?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아유, 오늘 그 여러 일들 행사 중에 특히 그 방금 말씀하신 그 부분들이 저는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가는 부분인데 어, 무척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어, 뒤로 들어가서 또 이제 저희 마지막 준비를 아마 하실 것 같은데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네.
네. 예, 지금 여기입니까?
네, 여기 지금 수용돼 있는 치어가 참돔 오만 마리 정도 되겠습니다.
우와. <laughs> 예, 예. 그러면 오늘 방류될 참돔 오만 마리, 아까 말씀하셨던 그 오만 마리가 지금 여기 있는 오만 마리가 전부 다 지금 방류가 될 예정이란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네네, 네.
이야, 지금 딱 봐도 참돔이네요.
아, 그렇죠.
예.
특유의 색감이 빨간색을 띠고 있고요.
아, 그래요. 근데 생긴 모습도 그 큰 참돔, 어, 그냥 조그맣게 줄여놓은 듯한 미니어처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지금 이게 물 방향이 이제 이렇게 돌, 오른쪽으로 돌고 있는데 얘네들이 지금 왼쪽으로 거슬러 가면서 지금, 예, 지내는 거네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대부분의 어종들이 수류 반대 방향 쪽으로 거슬러서 유영을 하는 그런 모습을 띄우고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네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럼 밑밥을 치면 이렇게 흘러가면서 이렇게 따라 올라오면서, 어, 제가 잡을 수 있겠군요.
먹는 거죠. 네, 네.
다 크면.
<laughs> 네.
<laughs> 그래요. 아, 정말 이쁘고, 어, 귀여운 치어들인 것 같아요.
예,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물이 막 이 수조에서 빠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수위도 점점 점점 어, 지켜보고 있으니까 낮아지는 것 같고, 지금 아마 그 수위가 낮아지는 물이 일로 빠지는 것 같은데 지금 뭐 하는 작업이죠?
네네네. 네, 그렇죠. 네네. 네, 저희가 그 치어를 포획하기 전에 그 방금 보셨던 그물이 높이가 있습니다.
네네. 아, 그물 높이에 맞춰서.
네, 그물 높이 낮춰서 이제 저희 사람도 들어가야 되니까 네, 포획을 하기 위해서 물을 어느 정도 수위를 낮춰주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아. 아, 그래요. 이제 어, 고기를 그 효과적으로 포획을 하기 위해서 예, 일단 수위를 사람도 들어가야 되니까 낮춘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예, 네. 네, 네, 네.
야. 야, 예, 연구원님.
네.
지금 아까 말씀하셨던 그 염도를 맞추는 과정이네요. 예, 이제 옮길 수조에 그 염도를 맞추기 위해서 지금 소금을 이렇게 넣고 계시는 아, 모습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죠. 예.
야, 이거 보세요. 소금이 얼음 같아요.
<laughs> 네.
예, 이렇게, 아.
결정, 결정체를 그냥 바로.
아, 이렇게 이제 방금 이제 소금을 적당량을 감각적으로 일단 넣으시고, 오랜 경험을 통해서요. 넣으시고, 이제 잘 녹도록 저어주시는 과정 같아요.
네.
이 뭐, 일이 손이 한두 번 가는 게 아닙니다. 완전. <laughs> 엄청 고생이 많으신데요. 지금 이 그물은 그 나중에 이제 치어를 이렇게 넣고 한꺼번에, 예, 꺼내기 위한 그런 그물이겠네요.
네. 네, 그렇죠. 여기, 여기 계신 분들 지금 설치 중에 있는데요.
음. 네네. 네네.
어, 저희가 이게 수년간 치어 방류를 하다 보니까 이 그물 없을 때 그냥 담아서 저희가 떠서 내려다 주는 시간, 그 노동력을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네네. 아, 예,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자체적으로 생각을 해서
사실 그 치어 방류하시는 분들의 힘든 것들이 사실은 힘든 것도 힘든 거지만 치어들도 그만큼 지체가 되면 또 더 힘들어지는 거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니까.
네, 그렇기도 하고요.
그쵸.
저희 한 번에 끝낼 수 있죠.
음, 그렇죠.
근데 최대한 이제 많은 양이 실리면 또 밑에 있는 압박, 이 치어들이 조금 압박을 좀 받기도 하거든요.
한꺼번에 쑥. 아, 아.
이제 포획하는 작업이 시작할 예정이거든요.
아, 그래요?
예, 내려가서 한번.
예, 지금 고기 잡으러 간답니다. <laughs> 예, 같이 가시죠.
네네.
예, 지금 여기서 이렇게 치어들을 포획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분들이 포획을 하시면서도 굉장히 어, 치어들이 스트레스를 최대한 안 받도록 뭐 조심조심해서 이렇게 포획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얘들이 딱 물에 갔는데 전부 오자로 다 크면
아, 그래요? <laughs> 어쩌래요?
<laughs> 전부 전량 오자 감성돔으로 싹 다 크면 또 어마어마하겠죠.
아이고, 어마어마하겠죠, 진짜.
예. 그러니까 낚시하는 사람이나 그 고기 잡는 어민들 하여튼 뭐 한 이십오 센티미터, 뭐 삼 센티미터 이런 거 사실 안 잡아야 돼요. 잡더라도 놓아주고.
네.
그래야지 오자까지 크지, 안 그렇습니까?
아, 그렇죠.
야, 이렇게 수고하시는데.
구십 일간 치어를 기르고 포획하는 일에서부터 옮겨 담기까지 수많은 사람의 손과 정성을 거쳐가는 치어들. 마지막 과정이 치어의 생존율을 결정하는 중요한 순간이기에 잠시라도 긴장을 늦출 수는 없습니다. 빈틈없이 신속하게 움직일수록 치어는 더욱 건강한 모습. 그동안 정들었던 치어들을 보내려는 사람들은 과연 어떤 마음일까?
네, 끝입니다.
자, 이제 다음 장소 이동을 하는 거죠. 네.
네, 가시죠.
예, 지금 영호님 치어 포획 그 과정이 이제 끝난 것 같은데요.
네, 끝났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뒤에 있는 그 활어차입니까? 예, 활어차에 다 실었습니다.
네, 저희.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싣는 건 다 끝난 거죠.
네, 끝났습니다. 예.
아, 그래요. 그럼 이제 이걸 가지고 아까 정해놓은 장소까지 이제 신속하게 이동을 하는 거네요.
네, 신속하게 이동.
아, 지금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더 이상 말 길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동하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모두의 노력과 희망이 담긴 활어차가 지금 바다로 출발합니다.
예, 영곤님, 지금 사실 아까 차 모는 모습도 보니까 굉장히 급하게 빨리 오셨는데, 어, 고객 스트레스를 최소화시키기 위함이라고 생각이 돼요.
네, 그렇죠.
예, 지금 시간이 촉박한데 조금이라도 빨리 치어를 방류하는 게 생존율을 높이게 수 있는 방법이라고 아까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네.
네, 지금 뭐 준비를 많이 하시는데, 어, 지금 제가 이렇게 이야기할 시간조차도 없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네, 그렇죠. 예. 물, 일단 물 담고, 저 산소 틀고, 일부 치어를 담아야 되니까요.
네, 네. 아,
네, 지금부터 사단법인 한국조구산업경영자협회에서 주최 주관하고 부산수산자원연구소의 후원으로 제사 회 바다 살리기 치어방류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이제 약 한 천육백만 마리의 그 치어를 저희들이 생산을 해서 우리 부산 연안에 저희들이 방류를 하고 있습니다. 일 년에 한 오십 회 정도.
예, 연구원님, 연구원님, 이 지금 감성돔 치어 같은데 지금 이곳에 담았다가 다시 바다로 보내주는 이유는 이곳의 수온과 최대한 이제 적응하는 시간을 주기 위해서예요?
네. 네네. 네.
아, 그래요?
내가 많이 졌다.
예, 가서 놓으실 때 바로 위에서 떨어뜨리지 마시고 수면 최대한 가까이 가서 주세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육상 방류가 끝난 뒤 이어지는 해상 방류. 바다의 날을 맞아 방류된 치어는 참돔과 감성돔 오만 마리.
모두 무사히 바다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예, 연구님, 지금 저희가 어, 아까는 그 부두 안쪽에서 치어 방류를 했고요. 지금은 조금 배를 타고 연안 부두 근처지만 어, 나와가지고 이제 따로 이제 치어 방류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저렇게 치어 방류 하시려고 수고를 하고 계신데, 지금 사실 저 배 안에 있는 수조 속에서도 사실 수온에 어느 정도 적응하는 시간이 됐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제가 거리는 좀 있지만 얼핏 눈으로 확인하더라도 뭐 상태가 안 좋아서 이렇게 떠 있는 치어들이 한 마리도 안 보이거든요. 예, 상태가 좋은 거죠, 저 정도면.
아, 네. 네, 뭐 양호하네요.
예, 아유. 예, 연구님, 사실 저희가 이제 어, 이른 아침부터 굉장히 고생을 하셔가지고, 예, 저는 그 모습을 옆에서 쭉 따라 붙어가지고 지금 이제 치어방류 행사까지 무사히 마무리를 지었는데요.
아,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예, 지금 이제 어, 정성 들여 키운 치어 이렇게 방류하고 나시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아, 이거 뭐 잘 살길 바란 마음도 있고 홀가분한 마음도 있고 그냥 뭐 시원섭섭합니다.
네네. 네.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연구님, 어, 마지막으로 어, 치어방류 행사에 저도 참여를 하면서 어, 이런 모습들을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네.
뭐 이렇게 과도하게 치어방류 행사 이외의 것들에 좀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예, 그런 모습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좀 드실지.
네네. 네.
네.
물론 저희가 그 행사를 협조를 해주는 상황에서 물론 그 행사에 대한 취지 이런 것도 보면은 뭐 사진도 필요할 테고, 예, 여러 가지 뭐 인사말도 필요할 테고, 네, 그, 그런 부분은 저희가 이해, 충분히 이해를 하지만은 저희 입장에서는 최대한 빨리 지금 그 고기가 빨리 물속에 빨리 방류를 해줘야 생존이 또 더 높은데, 예, 예.
네네. 음, 그렇죠. 음, 네. 음. 그렇죠. 총각을 다투는 상황인데, 네.
그런데 뭐 진행은 진행대로 천천히 되고 또 진행하다 끊길 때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저희는 좀 답답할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음. 예, 아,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그, 방금 들으셨죠? 어, 앞으로 어, 이런 치어방류 행사를 하실 때 지금 이 프로를 보신 분들은요, 어, 방금 말씀하신 연구원의 그 말씀을 늘 유념을 해 두시고, 어, 진짜 원래 행사 취지에 맞는 그런 어떤 스피드한 행사 진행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지금 직접 정성 들여 키우신 분이 어, 이렇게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사가 있을 때 어, 행사에 어, 반하는 어떤 시간을 지체할 수 있는 행동들은 조금 자제를 해주시고 행사 진행에 어, 묻어서 스무스하게 어, 나름대로 자기 목적도 달성하시고, 네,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아유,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악수 한번.
네.
네. 예, 저희 푸른바다 이번 시간은요, 바다의 날을 맞이해서 바다를 지키는 여러 다채로운 행사에 함께 참여를 해보았는데요. 어, 이토록 이번 행사에 참여하신 많은 분들 이외에도 어, 이런 바다를 아끼는 사랑하는 마음을 어, 여러분들께서 많이 가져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한번 가져봅니다. 그리고 저희 푸른바다가 어, 오늘 그 치어 방류 행사가 있었듯이 저희도 그 행사에 적극 더 많은 금액으로 참여를 할 수 있도록 그 푸른바다 저희 적립금, 예, 그 더 많은 <laughs> 적립금을 쌓을 수 있도록 저희도 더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참여해 주신 게스트분들도 많이, 어, 적립금을 쌓을 수 있도록 저희 푸른바다, 어, 에스엔에스 페이지나 F, FTV 게시판에 많은 참여 의사 밝혀주시면 좋겠다는 생각 드네요. 자, 그럼 우리 모두가 착한 낚시인이 되는 그날을 기약하며 푸른바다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바라고 있을 푸르고 풍족한 바다. 그 시작은 다시 한번 낚시인의 손에서 출발합니다.